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가는 거야?
네, 해봐봐요.
아, 씨. 어, 뭐야?
왼쪽으로 안 가지? 그거 끝이에요.
어, 안 가진다고? 가랑이로 짝! 야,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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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laughs> 이거 뭘 떨어졌잖아.
스냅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가랑이. 제발. 야. 난 이 초를 굳이 낭비하고 싶지 않아. 그대로 갈래. 아, 얘가 도네, 진짜.
표정 관리 안 해도 돼. 표정 관리 안 해도 돼.
아니, 그래. 아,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어! 아! 아니, 나 잠깐, 나 소리. 어! 아! 아! 아이고! 밀어! 밀라고! 밀어! 이 새끼. 아이고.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뭐야?
뭐야?
없어? 아, 뒤졌어. 아니, 너무 좋아졌지.
처음 뽑은 거.
내 인생에서 나 그 얼마나 많이 돈을 낭비했냐.
하나만 더 뽑자, 하나만 더.
이게 푸시를 많이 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옳거니 잡아. 온몸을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두 마리. 야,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물어, 아, 밀어. 아, 이런 것들이 너무 막고 있네. 밀어, 밀어, 밀어. 아. 뭐야?
좋아, 좋아, 뒤져, 뒤져. 가자고, 가자. 어? 어? 어, 밀어, 밀어. 끝까지 충분히 밀어줘.
어, 뭐 떨어졌어?
야, 뒤졌지?
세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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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뒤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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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번 남았어. 나 흥분의 도가니야. 야, 그동안 못했던 거 지금 다 하게 해주나 봐. 더 밀어줘. 세 번밖에 안 남았. 잡기는 다 잡는데. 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아, 아니야, 보지 마. 이런 건 찍으면 안 되지. 자, 드디어 이렇게 인형이 제 눈앞에 있지요? 매니저가 저희 가만히 휴게소에 있는데 갑자기 인형을 뽑겠다고 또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부터 이제 인형 뽑기를 또 하고 싶어가지고 15,000원, 20,000원 이렇게 쓸데없이 돈을 썼는데, 아니 인형을 뽑으면은 쓸데없는 게 아닌데 인형을 뽑지 못해서 그 쓸데없는 돈을 다 날린 이후에 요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인형을 뽑았습니다. 예! 이렇게 뽑았는데, 자, 토끼, 귀여운 토끼, 노란 옷을 입은 토끼, 그리고 이거 액션 토끼 V를 하고 있고 발랄한 표정을 짓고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강아지, 복실복실한 강아지 이렇게 세 마리를 뽑고 또 곰돌이가 하나가 있어요. 걔는 배가 빵빵한 곰돌이였는데 그 곰돌이의 그 빵빵한 그 느낌이 애기들이 좋아. 뭐야? 벌레 뭐야? 아유, 벌레. 어! 아유, 왜 뭐야? 안 돼? 안 돼? 어?
어, 저 떨어지기 전.
지금 떨어지긴데 이 피카츄가 지금 막고 있잖아. 피카츄야, 피카츄.